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분유포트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보아르 이지 접이식 전기포트입니다. 접이식 전기포트로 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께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1도 단위 온도 조절 가능합니다. 4위는 오엘라 보온 분유포트입니다. 가성비 분유포트로 유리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 3위는 리하스 자동분유제조기입니다. 분유 만들어서 출수되는 제품으로 1년 무상 AS 제공되고 10mm 단위 제조 가능하며 작동 간단합니다. 2위는 릴리브 자동출수 분유포트입니다. 출수형 분유포트로 작동법 간단하고 손목 부담 없는 제품으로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 1위는 듀플렉스 올인원 분유포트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분유포트로 보틀워머 기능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